일로와, 강남스타일 말춤 한번 춰 그럼. 일로와, 잘 줘. <laughs> 자, 남순 일로와. 소고기 스테이크 먹자. 자, 봐봐라, 이거 살벌하다. <laughs> 천천히 먹자. 자, 천천히 먹어 임마. 저기 다 떨어지잖아. 아. 저기 하나 떨어졌다. 남순이 이따 먹어라. 여기 다 떨어지네. 다 떨어져. 아이고, 아깝다 야. 스테이크인데. 어, 스테이크 아깝게. 어? 아이고, 힘들다. 자, 왕건이다 새끼야. 그냥 삼키지 말고 꼭꼭 씹어 먹어 새끼야. 천천히 깍깍 씹어 먹어 임마. 이거 먹지도 않고 다. 아이고, 저기 떨어진 거 먹어 임마. 먹지도 않고 다. 아깝게. 스테이크인데 임마. 기다려. 아, 못 들어오시는 거 봐라. 살벌하다. 너랑 <laughs> 있으면 형이 체력이 딸려서 안 되겠다. 야. 아, 힘들다. 야. 좀 우아하게 좀 먹어라 새끼야. 좀 가만히 앉아서. 아이고, 새끼 오고 힘들어 죽겠네. 스테이크다 스테이크. 어, 청담동 레스토랑에 온 것처럼 좀 우아하게 좀 먹어라 새끼야. 아이고, 지랄 발광을 하면서 먹네 이거. 어? 가만히 있어. 거기 앉아서 그냥 앉아서 입만 벌리고 있어. 힘들어 죽겠네. 이거 스테이크 한번 먹이는 것도. 후! 기다려요. 자, 잡숴봐요. 혓바닥은 왜 이렇게 기냐 새끼야. <laughs> 아이고, 남순이 오고. 씻고 씻고. 그냥 생키지 말고 씻고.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요 우리 남순이 오고. 간식 한번 먹이기가 아주. 스테이크인데 좀 우아하게 먹을 수 없을까요? 설날 아침에 이게 뭐 하는 짓일까요 이거? 봐라, 옷 살벌하다. 너, 너만 만나면 옷 더러워지는 거. 빨아라 옷 좀 씻게 하냐. 옷 좀, 옷도 좀 빨. <laughs> 아이고, 요거 요거 어떡할까요 요거. 너 오늘 강남스타일 말춤 한번 오늘 제대로 춰야 돼 너 새끼야. 이렇게 하면 어?
알았어. 아이고, 시끄러워. 떨어졌다. 무섭다. 살벌하다. 남순이. 가만히 있어라. 거기 앉아서. 아이고, 새끼 저거. 기다려라. 짜잔. 아이고, 새끼 무섭다. 자, 잡숴봐요. 아이고, 남순이 요거 스테이크 한번 먹이기 힘드네요, 요거 남순이. 자, 잡숴봐요. <laughs> 잡숴봐요. 어이구, 새끼 요거. 자, 일로 와요. 잡숴봐요. 뛰어요. 뛰어요. 자, 뛰어요. 잡숴봐요. 맛있지? 잡숴봐요. 어이구, 남순이. 남순이! 남순이! 어디 갔어요, 남순이? <laughs> 어디 갔을까, 남순이가?